주인공 미츠하랑 타키 체질 바뀐 적 있지? 이런 장면이 있어. 할매랑 얘기할 때 우리 몸이 바뀌어. 그래, 내도 그런 일 있었던 것 같아. 내 엄마한테도 있었던 거 아냐? 있었어. 결국 미츠하는 주인공한테 속하지만 주인공 일족은 청춘이 되면 다른 사람 몸이랑 바꿔졌다네. 이런 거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그 이유는 원래 미츠하랑 타키 몸이 바뀌지만 할매도 누군가랑 바뀌었어. 엄마가 누군가랑 몸 바꿨단다. 이건 그림으로 못 보여줬네. 하지만 보여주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어. 왜냐하면 이건 사실 아빠이다. 그런데 아빠는 전혀 수긍하지 않았어. 그래서 나 왜 재혼하 그래서 미츠하가 애비에게 왜 모두에게 이유를 말하지 않아야 하지? 모두를 대피시켜야 해? 라며 호소했지. 하지 않았는지. 어머니 좋아한 건데 난 몸이 바뀌었다고. 어머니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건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야. 몇 마디로 아빠가 진짜로 아, 그럼 이곳에 진짜로 운석이 떨어지나 보네 라고 믿을 수 있었지. 그렇지 않으면 아빠의 마음의 변화를 표현하지 못했을 거야. 까지만 묘사됐지. 그 다음부터는 아빠에게 진지하게 아빠, 내 얘기 들어봐. 모두 끝나고 갑자기 장기가 엄청 지도력을 발휘하여 마을 사람들 대피시켰다는 신문 기사만 보이고 있잖아. 왜 이 아빠가 움직였는지 전혀 설명이 안 돼. 이게 모든 관계가 각자 상황에서 이루어진 결과거든. 결국 이 이야기 자체는 시간축에서 공간으로 복합적으로 이어지는 거야.